자, 망뚜. 안녕하세요, 망뚜. 예, 질문해 주세요.
망뚜.
망뚜.
질문하세요, 망뚜.
무슨 질문이요?
네?
아니, 여기는 뭐라고 돈가스를 굉장히 좋아하신다고 이렇게 올렸잖아요. 예.
아, 저 돈가스를 굉장히 좋아하신다고 들었는데, 어, 좋아하시는 돈가스 집이라도 알려주시면.
네.
야, 거기서 그거, 여기서 지금 그거 알려주면 매출이 대박 날 것 같아요. 예. 자주 가시는 돈가스집 있어요? 아니면 이분 사실 집에서 해 드시거든요.
<laughs> 아니 뭐 사실 돈가스 집을 골라서 가진 않 찾아가 가진 않고요. 그냥 눈에 띄면은 뭐 예를 들면 처음 보는 돈가스 집이다. 예, 그러면 당연히 가봐야 되는 거고요.
어.
예, 그냥 여기저기 돈가스 집이 보이면 예, 덤벼드는 것 같습니다.
아, 돈가스 집이랑 싸워요? 돈가스 집만 보이면 덤빈답니다. 잘 알아두시고요.
어.